안녕하세요. 서재연TV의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마지막 강남 로또 청약단지 DL이앤씨의 아크로드 서초 아파트에 대해서 딱 7분 안에 핵심 싹 정리해 드릴게요. 최근 강남의 신축 아파트들이 모두 불장인데요. 매도 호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실제로 약 3억 원 정도의 시세 자체가 한 단계 레벨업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올해 마지막 남은 강남 라인의 신축 분양단지, 현재 가파른 강남 시세 위에 더해진 분상제 적용 가격으로 나오는 마지막 단지가 바로 아크로드 서초입니다. 서울 서초구 1333번지 일대 옛 신동아 1, 2차 재건축으로 진행되는 단지죠. 입주는 2029년 예정으로 나와 있지만 정확한 건 공고가 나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입지는 길게 설명 안 드리고 딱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강남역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곳이 바로 아크로드 서초입니다. 2호선과 3호선, 신분당선 라인과 교대역, 양재역까지 아주 그냥 교통의 삼각축을 완성하는 입지로 강남의 핵심축을 모두 품고 있어 입지 자체의 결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강남대로와 서초대로, 테헤란로까지 모두 누릴 수 있어서 단연 최상위급 입지입니다. 또 공항버스나 광역버스의 노선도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수도권 전역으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생활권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전국 매출 1위의 신세계 백화점을 비롯한 코스트코 양재점, 롯데마트 서초점은 물론이고 강남역 상권 전체를 도보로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화 및 공공시설 볼게요. 법원과 검찰청, 예술의 전당, 국립국악원, 국립도서관, 서초구청, 서초이동주민센터와 한전아트센터까지 밀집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의료 볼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투자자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의료 인프라입니다. 아크로드 서초는 강남 최고 레벨의 의료시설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국내 종합병원 top tier급인 강남 세브란스병원, 국내 사립병원 최상급 규모의 서울성모병원, 차병원 라인업까지 도보와 차량 10분 내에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아크로드 서초는 서희초등학교를 단지 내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근데 그냥 초등학교가 아니고요. 강남 8학군에 속해 있는 초등학교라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서희초를 포함한 서운중, 언주초, 역삼초, 서울고, 은광여고, 서울교대와 대치동 학원가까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특히나 학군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가격의 방어력을 갖고 있어요. 가격의 하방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데 서초동은 대치동처럼 극단적인 경쟁을 하지 않으면서도 가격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프리미엄을 갖고 있습니다. 개발 호재도 강력합니다. 서리풀 복합개발이 2030년 완공 예정이고요. 경부간선 고속도로도 지하화될 예정입니다. 지상에는 공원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완성되고 나면 서초에서 반포, 반포에서 강남까지가 다시 재편되는 그림이 그려지겠죠. 강남에 사시는 분들은 모두가 입을 모아 말하실 겁니다. 그냥 여기는 말이 필요 없는 입지라는 것을요. 단지 스펙도 단 한 줄로 요약됩니다. 아크로급 스펙 실현. 아크로급이 뭐냐고요? DL이앤씨에서 선보이는 프리미엄 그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는 하이엔드 아파트 브랜드인데요. 작년 10월 달까지를 기준으로 4년 연속 소비자 브랜드 만족도 1위를 달성했습니다. 쉽게 말해 강남 신축 내에서도 탐을 내는 고급 아파트 브랜드, 강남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살고 싶은 그런 아파트의 브랜드가 바로 아크로입니다. 아크로드 서초는 지하 4층에서 지상 39층까지 연결되는 1161세대 대단지고요. 여기에 강남 신축에서 기대하는 최상급 스펙을 그대로 녹일 예정입니다. 시설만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실내 수영장, 사우나, 골프, 스카이 라운지, 층간소음 저감 기술에 태양광, 그리고 풀 키즈, 스터디 시설까지 강남 신축에서 기대하는 모든 고급 커뮤니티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안전마진입니다. 아크로드 서초의 분양가는 평당 약 7,800만 원이에요. 정확하게는 7,814만 원인데 전용 59제곱미터 기준으로 약 19억 5천만 원 정도, 옵션을 포함해도 20억 초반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주변 시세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35억에서 37억 정도를 형성하고 있어요. 같은 평수로 딱 두 곳의 아파트만 제가 비교해 볼게요. 먼저 2021년도에 입주한 서초 그랑자이, 약 두 달 전인 9월달만 하더라도 34억 5천만 원이었는데 두 달 새 최고가 37억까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2020년도에 입주한 래미안 리더스원은 서초역에서 교대역의 중간 입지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꾸준한 수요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여기도 두 달 전인 9월달을 기준으로 32억에서 33억 정도였으나 오늘 날짜 기준 매물들은 34억, 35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두 달 만에 약 3억 원이 점프를 한 셈입니다. 따라서 최소 안전마진은 15억이고 최근 가파른 강남 신축 반등세까지 더해진 실제 실거래 흐름을 감안하면 17억, 그리고 아크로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넣으면 20억까지도 열려있다 라고 감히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눈 감고 봐도 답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청약 전략입니다. 여기서 진짜 당락이 갈려요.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59A 타입. 59A 타입만 보세요. 일반 분양 총 56세대 중에 47세대가 59A 타입이에요. 따라서 사실상 선택지가 A타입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별공급도 A타입이 절대 우세한데 59A 특별공급은 총 19세대, 다자녀 4개, 신혼부부 6개, 생애 최초 4개, 노부모 1개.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신생아 우선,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이면 A타입이 유리합니다.
일반 공급 방식은 가점제 40, 추첨제가 60% 물량입니다. 가점이 낮아도 추첨으로 기회가 열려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점이 높아도 가점이 낮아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올해 마지막 로또 청약단지이기 때문에 경쟁률 아마 박 터질 거예요. 예상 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실 르엘이 70점대였죠. 그리고 이번에 반포 트리니원이 73점이었죠. 따라서 아크로드 서초도 70점에서 72점 정도 나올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가점이 낮거나 애매하다면 추첨제 A타입 물량을 한번 노려보세요. 당첨되면 최소 안전마진이 15억이니까요. 자, 최종 정리 들어갑니다. 아크로드 서초는 2025년 강남 신축시장의 방향을 보여주는 단지입니다. 또 내년에도 강남 신축 아파트 현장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크로드 서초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강남 신축 아파트 시장은 정보가 부족하면 멀어지고 정보가 쌓이면 가까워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서재연TV는 여러분이 가장 먼저 그 가치를 발견하고 가장 먼저 움직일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정확한 분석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버튼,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콘텐츠는 더욱더 간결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재밌게 찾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